두피에 있는 혈점을 말씀드릴게요. 자, 헤어라인에서 제일 가운데 있는 부분이 신정인데요. 정신을 맑게 하고 코와 입의 기능을 좋게 하는 부위입니다. 옆으로 가서 M자형 탈모가 많이 일어나는 두유혈은 M자형 탈모에 도움이 되고 눈의 기능에도 도움이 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긁을 곳으로 각손이라는 자리가 있는데요. 각손은 귀 위에 바로 있는 곳인데 귀와 눈의 기능을 좋게 하는 자리입니다. 다시 뒤로 와서 완만하게 쏙 들어가 있는 자리가 풍지혈인데, 풍지는 감기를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고요. 아문은 실어증에도 도움이 되는 자리입니다. 이 부위와 함께 백회를 중심으로 해서 긁을 텐데요. 백회는 귀의 이첨, 이첨이라고 귀의 제일 높은 부분과 양쪽에서 만나서 일 센티미터 뒤를 백회를 하는데요. 이곳을 중심으로 혈점을 이용해서 두피 괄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괄사를 양손에 나누어서 쥐시고요. 신정에서 백회로 직선거리로 긁습니다. 이때 한 열 번에서 스무 번 정도 긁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때 위치를 바꿔가면서 두유에서 백회까지 긁어줍니다. 손에 힘을 빼고 가벼운 마음으로 스피드는 자기 간격을 맞춰서 긁어주시면 압이 조절이 되고요. 자, 위치를 다시 바꾸셔서 각 손에서 백회까지 하는데 귀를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백회까지 올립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돌리는데요. 마찬가지로 풍지에서 백회까지 쭉 길게 긁습니다. 이렇게 긁으면 감기 예방에도 좋고 풍, 바람이 멈춘다 해서 풍지잖아요. 그래서 중풍도 예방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뒤를 아문에서 백회까지 긁습니다. 이런 식으로 긁었다면 머리를 정돈하시고 반대 방향도 긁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열 번 정도씩 긁어줄 거예요. 두유에서 백회, 이번에는 각손에서 백회, 그리고 몸을 옮겨서 그대로 풍지에서 백회로 긁어줍니다. 자, 아문에서 백회까지 다시 한번 긁어주고요. 다시 머리를 정돈하시고 이번에는 직선요법을 했다면 파동요법을 실시할 거예요. 아문에서 딱 모으시고 자, 아문까지, 신정에서 아문까지 긁습니다. 두 번 정도씩 긁으시고요. 이번에는 두유에서 풍지까지 긁습니다. 그리고 귀 옆으로 해서 예풍까지 붙여서 긁어주세요. 그리고 양쪽에 귀 옆으로 간의 위치를 좋아지게 하는 것인데요. 대고 누르고 끌어올리고 지압과 리프팅을 동시에 합니다. 대고 누르고 끌어올리고 대고 누르고 끌어올리고 위치를 바꿔서 두피를 골고루 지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리프팅 했다면 괄사를 하나의 틀로 맞춰 놓은 다음에 백회를 중심으로 시원스럽게 십자가 형태로도 긁어주시고 측두부와 후두부를 중심으로 해서 다 골고루 긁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두피와 모발을 다 긁었습니다.